네, 더 뉴 쏘렌토입니다. 더 뉴 쏘렌토의 테일램프에만 moving turn signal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운전석 깜빡 해보세요. 네, 이렇게 무빙으로 위에 라인, 아래 위로 라인 중에 밑에 라인만 이렇게 깜빡이로 이렇게 무빙으로 작업이 됐어요. 깜빡이 끄고, 자, 반대쪽 이쪽도 마찬가지로. 색깔은 옐로우 색깔입니다. 네, 적색 아니고요. 완전 옐로우 색깔. 깜빡이 끄시고, 자, 이 상태, 저, 지금 미등을 안 켠 상태에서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세요. 브레이크를 밟으면 원래는 요 피아노 깜빡만 들어왔는데 면방광도 같이 들어오게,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들어오게 작업이 됐어요. 브레이크 밟 떼시고요. 자, 미등 한번 켜보실래요? 미등 켜면 이렇게, 네, 순정입니다. 순정이랑 똑같아요. 네, 이 상태에서 운전석 깜빡이 그러면 밑에가 깜빡이로 바뀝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깜빡이 끄고, 그럼 다시 미등으로 복귀되고요. 반대쪽, 네, 이렇게 깜빡이가 들어옵니다. 깜빡이 끄고, 그럼 다시 미등으로 복귀되고요. 자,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됩니다. 비상 깜빡이 지금 켠 상태에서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실래요? 그럼 이렇게 진하게 들어오고요. 네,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상태에서 깜빡이를 꺼보세요. 그러면 브레이크로 복귀해야 됩니다. 네, 브레이크로 복귀해야 되고요. 자, 지금, 지금, 네, 브레이크 밟 떼시고요. 자, 이 깜빡이를, 어, 무빙에서 일반 점멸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일반 점멸로 바꾸려면 이거는 앞에를 무빙을 작업을 안 한 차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미등 끄시고요. 자, 비상 깜빡이 한번 켜보세요. 켜면은 이거는 이제 무빙이 아니라 일반 점멸입니다. 네, 지금 현재 이 앞에가, 앞에가 일반 점멸이죠. 네, 앞에랑 뒤에랑 똑같이 이렇게 일반 점멸도 가능합니다. 네, 이 상태 미등 켜보세요. 미등 켜면, 예, 위에 미등 그대로 들어오고 깜빡이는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깜빡이 끄시고 그럼 다시 미등으로 복귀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번에는 원래 순정, 원래 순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미등이 켜진 상태인데요. 자, 미등이고요. 브레이크 밟으세요. 브레이크. 네, 그 다음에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원래, 원래 백 퍼센트 순정입니다. 네, 엘이디도 원래 원상태 엘이디 그대로기 때문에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백 퍼센트 순정이에요. 자, 깜빡이 끄시고 브레이크 밟 떼시고요. 자, 다시 무빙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무빙으로 바꿨는데요. 자, 비상 깜빡이. 네, 이렇게 광량도 괜찮습니다. 네, 깜빡이 광량도 정말 뭐, 뭐, 이 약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정말 순정 같은 느낌이죠. 깔끔하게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찰스닷컴입니다.